<laughs> 자, 에이비씨가 한 직선 위에 있어. 됐죠? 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뭐 어쩌라고? 어, 그, 그러네. 뭐 약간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땐 그렇잖아. 뭐 세 점이 한 직선인데 뭐 어쩌라고 뭐 이렇게 되는 건데. 네, 뭐라고요? 네, 십오 번. 뭐, 아, 그렇구나. 참 신기하다. 뭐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나름 이런 표현들을 보면서 나름의 행동 지침들을 좀 가지고 있어야 돼. 그쵸? 아닌가? 뭐 옛날에는 이렇게 했었어요. 평면좌표나 이런 데서 볼 때는 뭐 얘네가 세 점이 한 직선이 있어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얘가 일 콤마 이입니다. 얘가 이 콤마 삼입니다. 얘는 삼 콤마 얼마일까요? 뭐 이런 거 문제 푼 적 있다고. 그치? 그럼 이럴 때는 우리 어떻게 했냐면 너희 둘의 기울기와 너희 둘의 기울기가 뭐하다? 같다. 뭐 이런 걸 이용해서 뭐 요 와이좌표 구하고 막 그렇게 했었다고. 그치? 그건 이제 평면 좌표에서 그렇게 한 거야. 그러면 지금 벡터라는 단원에서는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어요 라는 이 표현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거는 나름 정리를 해서 문제를 풀 줄 알아야 돼. 근데 그 결론이 뭐다? 에이씨 벡터하고 누구하고? 에이비 벡터하고 평행하고 걔네들이 실수배다. 이렇게 볼 줄 알아야 된다고. 이해되죠? 이렇게 식을 만들어서 우리가 푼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건 뭐 당연한 거예요. 뭐 얘네들 가지고 벡터를 내가 에이비 벡터를 만들고 그리고 뭐 에이씨 벡터를 만들고 물론 뭐 비씨 벡터도 가능합니다만 이렇게 만들면은 이 벡터하고 이 벡터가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 뭐가 똑같아? 방향이 똑같아. 그러면 우리는 그 두 개가 평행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한 벡터에다가 실수배에서 길이만 늘려주면 얘가 됩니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그죠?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 있으면 또 뭐다? 세 점이 한 직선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으니까 벡터 단원에서는 이런 표현 자체는 뭐다? 여기서 만든 두 벡터가 실수배입니다 라는 식을 이용해서 풀게끔 되어 있다고 문제를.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십오 번 문제를 한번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오에이 벡터가 A 더하기 B 벡터 십오 번. 그리고 오비 벡터가 하, 벡터도 쓸 게 너무 많아. 그죠? 음, 화살표도 일일이 다 쓰는 게 이게 여간 좀 음, 불편한데. 근데 여러분들 혹시 기하에 서술형 있니?
없을걸요?
없어요? 아, 그건 좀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서술형 쓸 때 이거 기호 안 써가지고 틀리 <laughs> 깎게 돼도 제법 많아요. 이거 막 귀찮다고 안 쓰는데 이거 쓰셔야 돼요. 원래 저도 이거 제대로 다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냥 저는 한쪽만 쓰고 있거든요. 음, 근데 뭐 아무튼 음, 제대로 원래 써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뭐라 그랬냐면 A, B, C가 어디에 있다? 한 직선 위에 있어요. 이렇게 이제 문제에서 주는 거야. 그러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어요 라는 표현을 벡터에서 풀 때는 어떻게 푼다고?
에이씨 두 점으로 만든 벡터하고 에이비 두 점으로 만든 벡터가 항상 무슨 배? 실수배를 이룬다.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된다고. 이해되죠? 그런 상황이 세 점이 어디에 있다? 한 직선이 있다를 대표하게 되는 거라고. 이렇게 문제 풀 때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약간 이해돼요? 자, 그러면 이제 아, 이걸 가지고 문제 풀면 되겠네. 인데 문제는 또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벡터는 다 시점이 뭐로 표현돼 있어? 오! 이렇게 표현돼 있잖아. 그치? 오! 그러니까 이거는 다 시점이 A로 표현돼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하지? 시점을 누구로 통일?
O
O로 통일해요. 그럴 때 사용하는 게 뭐야? 벡터의 뺄셈.
S
그럼 얘는 누구로?
A O C 빼기 오에이
오씨 빼기 오에이로. 쟤는요?
오비 빼기 오에이요.
그쵸. 오비 빼기 오에이. 이렇게 이제 가주면 된다는 거야. 되시죠? 그러면 얘네 둘이 이렇게 이제 식이 되고, 그럼 오씨에서 오에이를 빼면 사에이에서 A를 빼니까 몇 에이가 되고? 삼 에이가 되고, M에서 일 비를 빼니까 엠 마이너스 일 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K는 안 쓸 거예요. 그냥 한번 봐봐. 여기 보이는 얘 오비 빼기 오에이를 이렇게 쓰면 이에이에서 누굴 빼? A를 빼고 마이너스 B에서 얘를 빼면 마이너스 몇 B? 이 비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사실 우리가 실수배일 때 이렇게 이제 K를 쓰기는 하는데 사실 요거에 대한 표현을 조금만 하나 조금 더 얘기를 하고 갈게. 야, 얘네 둘이 뭐하다? 사실은 평행하다 이런 표현이잖아. 그럼 이거 평행할 때 우리 식이 어떻게 계수가 좀 갈까요? 에 대해서 하나만 좀 얘기를 하고 갈게. 잠깐만 봐봐. 예를 들어서 X라는 벡터가 A 더하기 이비 벡터야. Y라는 벡터가 이에이 더하기 사비 벡터야. 그러면 이 X라는 벡터하고 Y라는 벡터는 평행하나요? 그러면 평행? 하겠죠. 얘한테 몇 배 해주면? 두 배 해주면 딱 이거 되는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돼요? 그러면 이 두 벡터는 서로 어떤 상태? 평행한 상태야. 그치? 근데 이거를 우리가 식에서 풀 때 계산의 편의상 어떤 게 좀 성립하냐면, 물론 여기다가 두 배에서 같아져요도 괜찮지만 이걸 어떻게 보면 좋냐면 얘네들의 계수 비율이 어떻다? 항상 일정하다. 이렇게 봐도 된다고. 그러니까 A라는 벡터의 계수비가 얘는 몇 대 몇이고? 이 대 일이고 이 아이는 B 벡터의 계수비가 또 몇 대 몇이다? 이 대 일이다. 이렇게 봐줘도 괜찮다는 거야. 이렇게 성립하면 이 두 벡터는 항상 뭐합니다? 평행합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거든. 약간 이해되시죠? 이게 계산할 때 나중에 되게 편해요. 그러니까 미리 좀 연습을 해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보시면 이 오씨 빼기 오에이 벡터하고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건 오비 빼기 오에이 벡터가 서로 어떤 상태? 평행한 상태를 만들고 싶잖아. 그치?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고? A 벡터의 계수, 그러니까 누구? 일분의 삼이랑 B 벡터의 계수, 누구? 마이너스 이분의 엔 마이너스 일이 뭐 하면 된다? 같으면 됩니다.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요거는 꼭 기억해 두세요. 나중에 직선의 방식에서 또 쓸 거야. 자, 그래서 이게 평행하고, 그럼 얘가 이제 얼마면 돼요? 뭐 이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육이다 인 거니까 m 값은 얼마입니다? 마이너스 오입니다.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되시죠? 자, 일단 거기 십칠 번까지 시작하시죠.